한자 낱말의 발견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금지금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낱말이 사실 굉장히 생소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경영학이나 막 경제학, 경제학 원론 듣다 보면 한 번은 나오는 말이에요. 한 번은 나오는 말인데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선생님들이 잘 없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려운 말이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조세특례제한법 여기에 보면 제백육 조의 삼에 금지금에 대한 부가가치세 과세특례 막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막 대통령으로 정하는 어떤 것을 해서 이 조에서 금지금이라 한다. 여기 금, 우리 법령에는 한자가 잘 안 나옵니다만은 특별히 여기에서는 금지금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금자, 땅지자, 세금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우리가 자주 쓰지 않는 낱말이기 때문에 오해하기 쉬워서 법령에 특별히 한자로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법에 보면 금지금 도매업자, 금지금 재련업자, 면세 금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금지금이란 말을 정확하게 모르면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근데 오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금지금이 무슨 말이냐? 이것은 어, 금지금이란 낱말은 어, 분리하면 금 플러스 지금이란 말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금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무엇이냐? 혹자들은 땅에서 캐낸 금, 금덩어리, 아직 정련하지 않은, 재련하지 않은 금덩어리를 지금이라 하는데 그것과는 상당히 뜻이 완전히 다른 뜻이다 라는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경제학 원론 이런 데서 보면 화폐, 어, 본위제 할 때 금본위제가 있다. 또 금지금 본위제가 있다. 뭐 이런 게 있죠. 여기에 금지금이란 말이 나오는데 금지금 본위제는 금본위제 안에 들어가는 하위 개념이다. 아, 뒤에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금지금이 있으면 은지금도 있느냐? 네, 은지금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이라는 것은 있느냐? 아, 이것은 어, 사실 어, 없는 말이다. 없는 말인데 좀 쓰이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 막 그런 걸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금지금은 금 플러스 지금이라고 했는데 우선에 지금이란 말을 먼저 어, 살펴보는 게 좋겠죠. 국어사전에서 지금을 살펴보면 따듬어서 상품화하지 아니한 황금을 얘기한다. 금은 금인데 이 금을 가지고 이렇게 세공을 한다든지 가공을 한다든지 해서 어떤 상품화하지 않은 어떤 금덩어리를 금, 어, 지금이라고 한다. 지금. 그리고 또 다른 설명은 화폐나, 어, 그렇죠. 금화가 되겠죠. 화폐나 그릇, 뭐 금으로 만든 그릇 따위 금속 세공물의 재료가 되는 금속이다. 그래서요. 아, 여기서 화폐는 뭐, 뭐 금화만 얘기하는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막 구리도 있겠고, 어쨌든 화폐나 또는 어, 쇠, 쇠, 어, 쇠로 만든 그릇을 세공물의 재료가 되는 금속이다. 여기는 금속이고 여기는 황금으로 돼 있죠.
또 도금할 때 쓰는 금속이다. 자, 어떤 금속에다가 금, 금으로 도금을 한다. 금도금을 할 때, 어, 도금하는 금이 아니라 그 바탕이 되는 금속, 그것을, 어, 지금이라고 한다. 그럼 지금이라는 것은, 어, 사실은 경우에 따라서는 황금을 뜻하기도 하지만 또는 일반 금속을 뜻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죠. 다른 사전을 보니 제품으로 만들거나 가공하지 않은 황금이다. 황금을 가지고 어떤 제품을 만든다든지 뭐 반지나 목걸이를 만든다든지 하는 세공하지 않은 그것, 그 금덩어리, 그것을 지금이라 한다. 또는 화폐나 세공물 따위의 재료가 되는 금속이다. 어, 이것은, 어, 황금이 아니어, 아니어도 일반적인 금속을 얘기한다. 그리고 도금한 물품의 바탕이 되는 금속이다. 그렇죠? 어떤 금속 제품 위에 도금을 한다 했을 때 그 바탕이 되는 그 금속을 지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여기서 지자라는 것은 땅과는 상관이 없죠. 어, 따지고 보면 바탕이 된다. 우리가 땅이라는 것은 어떤 이 세계의 기본적인 바탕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여기서 지라는 것은 어떤 바탕이 되는, 그렇죠? 가공하기 전에 어떤 원재료, 바탕이 되는 원재료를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바탕이 되는 금, 여기에서는 금이겠죠. 또는 바탕이 되는 금속, 여기에서는 금속이 되겠죠. 막 이런 것을 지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금지금은 무엇이냐? 바탕이 되는 금이다. 바탕이 되는 금은 금인데 어떤 화폐를 만드는 바탕이 되기도 하고 뭐 또 다른 것의 바탕이 되기도 하겠습니다만 그 바탕이 되는 금을 금지금이라 한다. 상당히 좀, 어, 헷갈리죠. 그 국어사전에 보면 화폐를 발행하는 바탕이 되는 금이다. 그렇죠? 막 금화를 만드는, 어, 만들기 전에 순금 덩어리, 황금 덩어리를 얘기한다. 뭐 그래서 화폐의 재료가 되는 금을 금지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리고, 어, 아까 국어사전에서는 화폐의 바탕이 된 재료가 되는 것이라고 했는데 일반 전문사전에서는 금지금을 어떻게 얘기하느냐면 순수한 원재료 상태의 금이다. 그렇죠? 지금이 바탕이 되는 것이다. 물질이다 했기 때문에 원재료 상태의 금을 얘기한다. 여기서 원재료는 가공하기 전에 불순물이 섞인 것이 아니라 불순물을 다 제거한 가공한 원재료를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법률이나 시장에서 정의하는 금지금이라는 것은 보통 순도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이다. 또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 이러한 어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금괴다. 그렇죠. 금괴. 또는 골드바 이런 게 있죠. 이런 것을 포괄해서 그것을 금지금이라 한다. 그것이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들을 녹이, 녹이거나, 어, 눌러서, 어, 어떤 수-, 어, 말하자면 화폐 같은 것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것의 원재료가 되는 상태를 얘기한다. 그래서 가공되기 전에 순수한 금덩어리, 여기에서 일단 불순물을 뺀, 빼고 나서 다른 것을 만들기 전에, 가공하기 전에 순수한 금덩어리를 통칭해서 금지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어요.
막 영어로 얘기하면 gold bullion이나 또는 gold ingot이다. 우리가 ingot이라는 말은 막 현장에서도 뭐 상당히 많이 쓰고 이것은 막 화폐의 경우에 많이 쓰는데, ingot이라는 것은 주괴다. 어떤 틀 속에 녹여서 부어 넣어서 어떤 형태를 만든 덩어리를 만든 것이 이제 주괴라고 하죠. 그런 것을 어, 금지금이라고 한다. Gold bullion 또는 gold ingot. 예, 이렇게 되죠. 이것이 이제 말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보는 금괴, 금괴, 그것을 금지금이라고 한다. 이것이 금지금이다. 그렇죠? 네. 어떤, 어, 아주 순도가 높은 어떤 원재료가 되는, 뭐 돈을 만든다거나 다른 것을 만드는 그런 재료가 되는 바탕이 되는 금이다. 어, 이것이 금괴 또는 막 골드바 같은 것도, 이것도 이제 금지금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금지금과 앞에서 말씀드린 금지금과 우리가 가까이서 느낄 수 있는 골드바는 어떤 관계에 있느냐? 골드바도 금지금에 속한다. 금지금에 포함되는 것이다. 넓게 보면 골드바도 금지금이다. 근데, 어, 이러한 형태로 많이, 어, 거래가 되기 때문에 좀 나눠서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기본 개념은 원재료 상태의 순수한 금, 아주 포괄적으로, 그렇죠? 이것도 포함한 그런 것을 금지금이라 한다. 근데 골드바는 이 금지금 중에서 특정 형태로 주조된 금덩어리다. 막 주로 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진다. 또 규격도 여러 가지가 있다. 이렇게 되죠. 순도는 법적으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이지만 구십구 점 구구도 포함한다. 근데 골드바는 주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뭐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이십사 케이다. 이렇게 되죠. 형태는 앞에서 본 금괴다 또는 골드바 등 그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어떤 원재료 상태로 볼 수 있는 것이 금지금이고, 골드바는 주로 우리가 자주 보는 직사각형의 바 형태다. 이렇게 되죠. 목적은 막 투자를 하기도 하고 산업용 원자재다. 물론 또는 어떤 각 은행에, 각 나라의 중앙은행에, 그렇죠? 어떤 화폐와 관련해서 어떤 그 기준이 되는 본위가 되는 것으로 저장하는, 막 중앙은행에서 저장하는 금, 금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물론 그런 것이 이제 실제로 거래가 되기도 하고. 근데 골드바는 개인 투자자나 어떤 실물을 가지고 실제로 물건을 주고받으면서 일어나는 거래에도 쓰인다. 막, 막 세금 같은 경우에는 막 골드바, 금지금은 막 면세 혜택이 가능하고, 또 골드바는 뭐 매매 차익이 돼서 부가, 어, 과세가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일단 금지금이라는 게 무엇이냐, 골드바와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는 것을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금지금 본위제라는 이제 그런 게 나왔죠. 금지금을, 그렇죠, 본위 화폐의 기준으로 만든 것이 금지금 본위제인데, 이것은 금본위제 안에 들어간 것이다. 골드 스탠다드 하는 화폐 본위, 본위 화폐가 무엇이냐, 기준이 되는 화폐가 무엇이냐 할 때 그걸 본위 화폐라는데, 돈을, 돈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 금에 둔 것이다. 그렇죠? 그 중에 가장, 어, 막 대표적인 것이 금화본위제다. 금, 골드 코인을 만들어서, 그죠? 화폐를 만들어서 그것을 거래하는 것을 중심하는 것이 금화본위제고, 금지금본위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떤 어, 금괴 비슷한, 그래서 금괴본위제라고도 한다. 그렇죠? 막 이렇게, 어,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본위화폐를 만든다. 또는 막 금환본위제다. 막 이런 게 있다. 지금은, 어, 전 세계에서 금본위제를 채택하는 나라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옛날에 은, 은, 은이 이제 화폐 중심이 되는 은본위제도 있었고, 또 금과 은, 복본위제도 있었고, 그렇죠. 지금은 대체적으로 어떤 법정화폐 제도다. 그렇죠. 국가의 신용도에 근거한 법정화폐 제도다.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금본위제 안에 금지금본위제가 있다. 그렇죠. 금괴. 그 쉽게 얘기하면 그것을 쌓아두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화폐를 발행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금지금본위제는 금본위 제도를 채택하는데 그 안에 하위 개념이기 때문에 실제로 국내에 통해서는 지폐, 불환 지폐가 일반적이겠죠. 지폐나 은화 따위만 쓰고 금은 중앙은행에 보유하며 오로지 대외 지불을 위한 태환, 그렇죠. 태환에만 지금으로 내어준다. 금덩어리다. 그렇죠. 어, 내어주는 막 그런 제도를 얘기한다. 지금은 이것을 어, 채택하는 나라가 없다. 어, 어, 다른 말로는 금괴 본위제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금지금이란 말은, 그렇죠. 무엇의 바탕이 되는 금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은지금도 당연히 이해가 쉽게 됩니다. 그렇죠. 그것은 실버 불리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느냐? 또는 막 지금 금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이 금과 어, 지금 또는 은과 지금을 어, 뒤바꾼 그런 개념의 낱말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것은 사실은 성립하지 않는다. 원래는 어, 용도에 맞지 않는 잘못된 낱말이다. 그런데 이것이 실제로 쓰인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료를 읽다 보면 나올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지금은에 대해서 나온 설명이 육이오 사변이 터졌을 때 어, 어, 한국은행에 있는 금이나 은덩어리, 은을 이제 옮겨야 되겠죠. 그것과 관련해서 기록에 나옵니다. 한국은행은 전쟁 발발 십삼 일 전인 유월 십이일에 설립이 됐는데 육이오 전쟁이 터진 날은 일요일이죠. 그래서 월요일인 이십육일부터 군대와 경찰, 기업과 시민들이 돈을 찾기 위해 은행으로 많이 몰려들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쭉 내용 중에 정부가 남하를 하면서 한국은행도 피란 행렬에 끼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 한국은행 금고에 보관된 지금은이다. 지금은. 그렇죠? 여기에서는 이제 지금은 해놓고 금은 덩어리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놨어요. 지금은과 현금들. 그렇지만 철도를 통한 수송작전이 불가능해서 한국은행 총재가 국방부를 방문해서 군의 지원을 받아서 무사히 이제 막 좀 남겨진 것도 있었지만은 어, 남쪽으로 피난을 시켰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서 지금은이라는 것은 어, 잘못된 것이다.
앞에서 지금이라는 것은 한, 하나의 낱말이에요. 그렇죠? 어떤 바탕이 되는 금을 얘기한다. 그런데 뒤에 은자만 붙었다. 이렇게 됐는데 이것은 지금, 그렇죠? 앞에서 말씀드린 지금 플러스 지은이 되겠죠. 그것을 합친 말로 이렇게 썼지만은 이러한 낱말은 원래는 좀 잘못된 것이다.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금지금과 은지금 이렇게 되겠죠. 한국은행 금고에 보관된 금지금과 은지금과 현금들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 지금은이라는 것은 어, 좀 잘못된 어, 낱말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앞에서 뭐 이렇게 따져보면 이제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에 금지금에 대하 이렇게 되면 무엇을 금지한다거나 뭐 이상한 땅지자가 들어간 뭐 그런 땅에서 캐낸 금인가 그런 것과는 이제 달리 어, 말하자면 화폐의 화폐의 어, 바탕이, 화폐 주조의 바탕이 되는 금 덩어리, 그렇죠? 막 그런 것을 얘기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지자, 땅지자가 쉬우면서도 좀 어려운 것이다. 그래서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땅이다, 대지, 대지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천지다, 대지다, 토지다, 지구다. 또 예를 들면 황공무지하다, 황공해서, 그렇죠? 임금님 앞에서 황공해서 무지, 있을 곳, 있, 있을 곳이 없다, 있을 땅이 없다, 위치할 곳이 없다 라는 이제 그런 때도 이 지자가 쓰이죠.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특별한 것이 예를 들어서 백지다 하면, 그렇죠? 백지, 농사가 안 되어서 거두어 드릴 것이 없는, 소출이 없는 땅을 백지라고 한다. 그렇죠? 여기서 이제 토지와 관련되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정해진 근거가 없는 상태다. 근거가 없는 상태를 백지라고 한다. 예. 그래서 우리가 백지수표다 할 때는 이 땅지자를 쓴다. 그렇죠? 백지어음도 땅지자를 쓴다. 아, 왜냐하면 금액이, 정해진 금액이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백지수표, 백지어음이라 한다. 그런데 어, 백지위임을 한다. 백지위임을 한다 할 때는 이 지자가 어, 땅지자가 아니라 종이 지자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또 우리가 어, 오늘 지금과 관련해서 어, 조금 생각해 볼 것이 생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생지. 생지는 우리 국어사전에 보면 한 번도 파헤친 적이 없는 원래 그대로의 굳은 땅이다. 그것을 생지라고 한다. 그리고 또 생소한 땅이다. 또는 사람이 태어난 곳이다. 이렇게 우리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사전에서는 이것은 땅과 관련이 된다. 근데 똑같은 한자어가 일본에도 있습니다. 생지. 근데 일본 사람들이 어떻게 있냐 하면 기지라고 있습니다. 기지. 기지라면 생각나는 게 있죠. 양복 기지라든지 할 때 그때 쓴다. 여기에서는 땅과 관련이 없다. 손을 가하지 않은, 가공하지 않은 본래의 성질.
소재 그대로의 상태를 생지라고 한다. 네. 그리고 가공 전에 재료로서의 직물, 그렇죠? 양복 기지 할 때 쓴다. 또는 도자기를 만들 때 유약을 바르기 전에 어, 형성시킨 모양의 어떤 도자기를 기지라고 한다. 이때 일본, 우리식의 낱말에서는 이것이 땅과 관련되지만 일본식 낱말에서는 이것은 본바탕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이 본바탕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생각한 지금, 그렇죠. 금, 지금 할 때 지금과 같은 그런 의미로 쓰인다. 그런 용법으로 또 소지가 어떠어떠한 소지, 그렇죠. 본래의 바탕을 소지라고 한다. 또는 무슨 무슨 문제의 소지가 있다 할 때 쓰는 막 이것도 소지다. 이것은 어떤 땅이라기보다는 바탕이다. 대지, 땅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만물의 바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막 이러한 뜻으로도 이렇게 말하자면 발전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우리가 오늘 본 지금이라는 것은 바탕이 되는 금속이다. 또는 바탕이 되는 금이다. 황금이다. 그리고 쓰고 어떤 토대가 되는 금속을 얘기한다. 뭐 도금을 한다든지 할 때, 무엇을 만든다든지 할 때 하는 토대가 되는 어, 금속을 얘기해서 지금이다 한다. 이 지는 바탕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일본식의 생지라는 말은 키지라고 했을 때 소재 그대로의 상태 바탕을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소지란 말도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우리나 일본에 다 본래의 바탕이라는 그런 의미로 쓰인다. 의미로 쓰이는데 이 지금이란 말은 어, 일본말에서 온 것 같아. 그래서 바탕이 되는 금속이나 토대가 되는 금속을 얘기한다. 그러면 이 지금이라는 것은 금덩어리 이외, 금덩어리의 지금은 금지금이고 은덩어리는 은지금이라 하는데, 그럼 다른 것도 있느냐? 알루미늄 지금도 있다. 알루미늄 덩어리다. 그렇죠? 알루미늄 ingot이다. 동, 구리. 그렇죠? 동지금. 이것도 어, 뭐 실제로 현장에서 일부 쓰는 것 같습니다. 아연 지금이다. 이렇게 되겠죠. 이때는 지금이라는 것은 어떤 어, 금괴, 은괴, 어, 동괴, 아연괴, 그렇죠? 그런 의미로 덩어리라는 의미로 쓰인 것이 지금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 지금의 지와 비슷한 바탕이란 뜻으로 쓰인 것 중에 또 하나가 우리가 자주 쓰는 것이 지문이 있다. 지문. 그렇죠? 주어진 내용의 글을 지문이라 한다. 또는 문제풀이의 바탕이 되도록 주어진 글이다. 예를 들어서 시험을 봤는데 국어시험에 지문이 어렵더라. 지문이 길더라. 그렇죠? 이런 얘기 있죠. 주어진 지문을 읽고 아래 문제에 답하시오. 이것은 어떤 바탕이 되는, 그래서 바닥글 또는 바탕글과 같은 뜻이다. 그리고 지문이 이제 어떤 연극과 관련된 희곡의 어, 어, 낱말로서는 희곡에서 해설과 대사를 뺀 나머지 부분의 글을 얘기한다. 인물의 동작, 표정, 심리, 말투 따위를 지시하거나 서술한다. 그렇죠? 어, 뭐 어떻게 움직이라든지 어떤 말투를 쓰라든지 하고 이렇게 적어 놓는 것을 또 지문이라고 한다. 네.
그리고 어떤 심지, 심지. 그 사람은 심지가 곧다. 그렇죠? 할 때는, 어, 이때 또 말하자면 마, 마음의 바탕을 얘기한다. 그래서 지라는 것은 땅이란 뜻도 있지만은 어떤 바탕을 뜻하는 그런 낱말로도 꽤 우리가 지금 본 것처럼 여러 가지로 쓰이고 있는데, 어, 우리가 한자를 잘 쓰지 않다 보니까 그것은 별 생각하지 않다 보니까 낱말이 상당히 어려워진다. 그렇죠? 뭐 오늘 이 지자를 보고 특히 금지금이라든지 지문이라든지 심지라든지 이런 것을 보면, 어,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금지금, 네, 어, 일본과 우리는 같이 쓰고 있다. 중국에서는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이것은 궤입니다. 궤, 금괴 할 때, 금괴 할 때 괴자인데, 어, 금지금을 금괴라고 주로 쓴다. 그래서 금지금 본위제 하는 것도 금괴 본위제. 우리도 물론 금괴 본위제라고도 하지만 중국에서는 금괴 본위제만 쓰고 있다. 이렇게 되죠. 자, 지금 어떤 바탕이 되는 것이다. 바탕이 되는. 그렇죠. 어, 그래서 금지금은, 어, 어떤, 어, 금덩어리 그 자체. 그렇죠. 어떤 화폐를 만들기 위한 바탕이 되는 그런 것을 금지금이라고 한다. 어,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금괴다. 그렇죠. 은지금은 은괴를 얘기한다. 예, 지문, 예, 심지, 또 어떤 소지 할 때, 어, 지자의 용법이 땅과는 좀 다르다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좀 어려웠습니다. 감사합니다.